자, 덱닥 살론, Grave of Glenvale. 여기 Nurse, Nurse, Nurse. 그렇죠. 잘하는 너스 아니야? 왜 이렇게 끊기지? 이 맵도 최적화가 똥이 됐구나. 왠지 건물 안에 있을 가능성? 불, 어? 하나 부서졌고요. 역시 불멸이죠. 터진 거는 루이니까 불멸이니까. 이거 자세히 안 보면 안 보여가지고 또. 역시 잘 안 보이고요. 건물 안을 좀 둘러봐야겠습니다. 안 보여, 안 보여. 이거 뭐가 타는 소리 나는데? 이거 걸려있는 갈고리가 불타고 있는 건가 보다. 뭐지? 원래 그랬나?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방금 갈고리가 불타고 있었어. 여기 안에 있나? 안 보이거든요? 없네. 어디 있는 거지? 못 찾겠다 난. <gasps> 저 클로뎃 아니야? 와, 진짜 안 보이는데. 봤다. 발자국을.
어, 이거 클로뎃 아니었네. 팽민이었네. 일단 못 찾겠어. 어? 뭐 타는 소리 들렸다. 아닌가? 와, 또 걸렸네. 망했는데? <laughs> 게임? <laughs> 한 명은 상자 까고 있고 클로뎃은 두 번 걸렸고. 아, 이거 잘못 걸리면은 못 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. 어! 자살했어. 이번 판 망했네. 마이너스 일 바풀 확실하니까 그냥 쓸데없는 짓이나 할까? 메디킷이 낫겠다. <laughs> 점낫괴. 어, 왜 이렇게 타는 소리가 온 곳에서 나지? 타는 소리가 불토 같게? 발전기 처음 잡음. 처음에 불멸 체크한 것 빼고. 어, 근데 여기 진짜 불토 어디 있는 걸까? 절대 못 찾겠네. 너무 잘 숨겼어. 뭐 추측이 되는 곳이 없어요. 이 발전기를 돌리는 것은 탈출하기 위함이 아니라 바풀을 잃지, 않, 잃지 않기 위함입니다. 바풀을 잃으면 안 되죠. 바풀 절대 지켜. 네. 아, 저 친구 막걸 아닌가? 아니다, 한 번 걸렸다. 언다인 진짜 사기야. 언다인. 이거는 돌리겠고요.
바칠이 없나 본데? 있네? 너무 아프네. 도망가! 안 걸리면 산다. 걸렸다. 최대한 빼. 나이스. 와, 추격 점수까지. 이러면은 살아날 수 있겠는데? 아, 그 바프를 안 잃을 수 있겠는데? 추격 성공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점수가 좀 달달하죠. 발전기 두 개 돌았어 그래도. 요런 곳 좋네. 이렇게 집이 많으니까 되게 숨기 좋다. 빠져, 빠져, 빠져. 안 걸린 것 같은데? <laughs> 너무 좋고. 이 킬 상태인데 저거 위에 거 돌릴까? 그 저기 위에 거는 너무 위험해. 다시 돌아가자. 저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. 도망다니기. 어디 있지?
아, 여기 돌리고 있었네. 내가 잡아줘야 되겠다. 이픽 쫓기고요. 이픽이 잘 하네. 최소한 조금 이거는 돌릴 수 있을, 아 라고 말하는 순간 파멸의 조동아리. 이제 한 대만 더 맞으면 죽는 거니까. 잡혔다. 숨어! 둘, 셋, 넷. 온다. 바칠은 있었거든요, 아까. 안 빠져주네. 오케이! <laughs> 뇌절. 제 친구 뇌절. 어, 여기 그거다. 개구다. 너콜인가? <laughs> 뭐야? 왜 너가 죽어? 모를 수도? 들켰다. 광불해요.
오, 불굴. <clears throat> 개구 위치를 안다 해도 쟤도 알기 때문에. 근데 개구는 안 될 것 같아. 그리고 얘 너콜인 것 같아. 확실히. 뭐야, 쟤는 또 어떻게 일어났어? 아까 불굴, 아, 계속 일어날 수 있는 건가? 뭐지? 무슨 퍽인지 궁금하다. 근데 내가 한 번도 안 걸리지 않았나? 이거 내가 걸려줘야 되겠다. <laughs> 개구, 개구에 앉아있네. <clears throat> 뭐, 뭐, 뭐 하라고? 왜? 왜, 왜, 왜? 아, 걸어달라고? <laughs> 야, 다, 닫으면 안 된다. 나갈 거야. Nice. Thank you. <clears throat> 빨리 게임 끝내고 싶었나봐. 지지. 아니, 덕분에 영, 마이너스 일 밥 나올 거 일 밥 됐네. 너무 좋구요. <clears throat> 재밌었다. <laughs> 아니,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지?